안녕하세요. 어, 삶 나눔을 이렇게 좀 하고 싶었는데 어, 요즘 찍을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찍고 지금 이렇게 새벽에 지금 자동차 조명과 함께 찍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음, 저는 차를 이제 운전을 하게 됐는데 한 달 만에 운전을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약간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사수는 교회 다니셨다가 절로 옮기신 분이라서 이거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계속 저를 이끌어가는 것을 지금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운전을 하고 그 다음에 조수생활도 병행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건지, 내가 지금 내 직책이 무엇인지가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은 희망이 좀 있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천국의 소망을 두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가 운전수로 지금 이 점 오 톤을 마스터하고 오 톤을 넘어가고 특수차까지 운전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이 있으니까 지금 압축차보다 더 힘든 이 점 오 톤의 조수생활과 운전수를 같이 병행하지만은 희망과 소망이 있으니까 그 끈을 놓지 않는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가장 큰 것인데 아까 영상에서 보았지만 저게 무엇인가 왜 찍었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그 오 조, 어, 오 톤 그 압축차를 제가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압축차에 재활용을 넣고 저는 재활용 중에 병과 스티로폴을 이제 담당해서 많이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채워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오 톤 차가 지나가는 것이 보이면은 어떻게 핸들을 꺾고 어떻게 핸들을 들어서 이 골목을 통과했는지 자동차 사이를 통과했는지 보이면은 편하게 가요. 정말 편하게 가요. 비록 그 골목이 좁더라도 그 사이에 우-, 이제 자동차 사이가 이렇게 좁더라도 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스티로폴을 줍는 사이에 오 톤 차가 지나갔어요. 그러면은 되게 고민이 많은 거예요. 그때는 처음 볼 때는 이렇게 큰 길이었거든요. 오 톤 차가 보일 때는. 근데 오 톤 차가 사라진 순간 엄청 작아져요. 왜? 내가 그 길을 보지 못했으니까. 어떻게 가는지 못 봤으니까. 우리가 인생사를 살다 보면은 세상에 견, 이렇게 뭐라 해야지? 다른 한눈을 팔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갔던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가면 이 길이 넓어 보이고 갈 수 있어요. 하지만은 내가 한눈 판 사이에 그 길은 갈 수 없는 길이 됐지만은 그 길은 가야 되는 길이에요. 왜? 오 톤 차가 지나갔으니까 분명히 같은, 아니 오히려 작은 이 점 오 톤의 그 차도 갈 수 있거든요. 다만 저는 토요일 날 세 번이나 식은땀을 내면서 그 길을 통과해야 됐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길에 한 걸음 한 걸음 한눈 팔지 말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가셨던 그 발걸음대로 한 발짝 내디면 나도 그 한 발짝을 뒤따라서 밟고, 또한 예수님이 그 한 발짝을 내디면은 또 나도 그 한 발짝을 따라서 또 내딛고, 계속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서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소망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함묵나 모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절로 고백할까요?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네, 네, 우리 같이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옆에 있는 친구 또 동료 선후배 여러분 같은 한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 옆에 있는 분들 같이 손잡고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해서 이 광주 땅이 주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 같이 손잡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한 번 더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네. 할렐루야. 우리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우리 삶을 이끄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